산에서 길을 잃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길을 잃으면 첫째, 당황하지 마세요. 휴대전화에 GPS를 켠 뒤 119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동하지 않고 기다려야 합니다. 만약 휴대전화가 작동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송전탑이나 전봇대가 보이는 쪽으로 이동하세요. 마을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시냇물이 흐른다면 시냇물을 따라 아래로 내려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하지만 깊은 계곡을 따라 내려가는 것은 위험합니다. 만약 밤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절대로 무리해서 이동하지 마세요. 낙상사고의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 가지고 있는 여벌의 옷을 껴입고 낙엽을 최대한 끌어모아 덮으세요. 동굴이나 바위 사이 등 바람을 피할 곳을 찾으세요. 땀이 나지 않을 정도로 몸을 계속 움직이세요. 아침에 해가 뜨면 이동하세요. 해가 뜨면 태양을 이용해 한 방향으로 계속 이동하는 방법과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을 이용해 한 방향으로만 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